뭐하는 짓이야?
그러지 마! 그 사람은 환자야!
닥쳐, 아줌마! 자기 앞가림도 못하는 쓸모없는 영감한테 목욕을 가르치는 중인데 나한테 고마워해야지.
그만둬!
우리 부모님 여행은 별 문제 없지?
걱정 마세요. 제 여자친구가 직접 맡아서 잘 챙겨드릴 거예요. 회장님, 아사히나 대표님이 기다리고 계십니다. 이쪽으로 가시죠.
이 사람 좀 봐. 벌레 같아서 정말 역겹네.
혹시 저 사람 정말 우리가 목욕시켜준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겠지?
쇼이치! 쇼이치! 쇼이치, 괜찮아? 정신 차려!
이 아줌마가 감히 날 밀어?
그만해요. 카타세 선배님, 그만두세요.
너도 나한테 대드는 거야? 그럼 내가 예의를 가르쳐줄게. 얘도 연못에 던져버려.
안 돼요.
악마 같은 것들, 너희는 분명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.
그래? 대가를 치러야 할 건 너겠지. <laughs> 왜? 저 더러운 거지 남편이 그렇게 걱정돼? <laughs> 그럼 잘 봐둬. 내가 저 사람을 어떻게 짓밟는지.
뭐 하려는 거야?
야, 망할 노인네. 봐봐. 이건 신선한 초콜릿이야. 먹고 싶지? 사양 말고 내가 먹여줄게.
회장님?
뭔가 안 좋은 예감이 들어. 돌아가 봐야겠어.
그러지 마! 네, 쇼이치. 괜찮아?
봤어? 이게 유모토 부부를 건드린 대가야.
유모토 부부를 건드린 건 너희들이잖아.
닥쳐.
<laughs> 난 유모토 부부를 아주 잘 대접했어. 지금은 온천을 즐기고 계시지. <laughs> 거지 같은 것들이 사모님 신발을 더럽혀서 사모님의 여행을 망쳐버렸잖아! 그게 아니었으면 난 벌써 본사로 발령받았어.
쇼이치, 왜 그래?
카타세 선배 너무하잖아요.
부탁할게. 제발 구급차 좀 불러줘. 우리 남편 좀 살려줘.
닥쳐! <laughs> 너희 부부는 같이 물놀이나 해. 그 지독한 거지 냄새를 깨끗이 씻어야지.
아, 쇼이치, 이거 놔. 이러지 마.
이게 유모토 부부를 건드린 대가야.
이 아줌마가 감히 나를 너!
넌 분명 후회할 거야. 내가 장담해.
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구나?
나 누가 좀 살려줘. 내가 기필코 대가를 치르게 할 거야.
살려줘. 그만해. 그만하라고.
뭐 하는 거야?